짠! 안녕하세요. 르네입니다. 오늘은 요리 컨텐츠가 아니라 왜 제가 오늘 부엌으로 왔냐면 바로 저번에 개봉기 올렸었던 이 블루페어리 PVC 미니메이 이 친구를 헤어 커스텀을 할 거예요. 아직 염색을 할지 말지까지는 안 정했는데 일단은 제가 이렇게 너무 꾸불거리는 머리는 취향이 아니라서, 특히 앞머리도 이렇게 숱 많은 앞머리가 취향이 아니라서 커스텀을 하려고 부엌으로 왔습니다. 어떻게 커스텀을 할 건지 간략하게 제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물론 커스텀이 특히 헤어 커스텀은 제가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제 계획대로 잘 안 돼요. <laughs> 그래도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머리를 쫙 펴는 건 아니더라도 약간 곱슬기가 남게 펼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허리 정도로 머리카락을 잘라줄 거고, 그리고 앞머리를 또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인데, 앞머리 제가 이렇게 숱 많고 막 동글동글한 앞머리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앞머리도 일단 피긴 필 거예요. 근데 피는데 펴서 5대5 앞머리로 옆으로 넘길지 가닥을 남겨서 시스루 앞머리처럼 이렇게 할지. 근데 이거는 일단 앞머리도 펴야지 스타일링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부터 일단 머리를 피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헤어 커스텀 같은 경우에는 페인팅 손상이 가기 쉬우니까 페인팅 손상이 가도 상관없다라는 분들만 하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페인팅이 너무 소중해. 그런데 헤어 커스텀을 하고 싶어 이러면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좋습니다. 일단 헤어 커스텀 할 때 준비물은 인형, 그리고 꼬리빗, 그리고 뜨거운 물입니다. 물을 끓여줄게요. 일단 물을 끓이고 나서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 이번 컨텐츠는 화장실에서 샤워하는 컨텐츠가 아니고요. 화장실로 자리를 옮겼어요. 이제 물이 방금 다 끓었는데 이게 사실 뜨거운 물이라서 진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한 김 식히고 작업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아주 무모하게 그냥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저도 사실 진짜 못해요. 못하는데 그냥 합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부어줄 거예요.
이렇게 물을 붓고 빗어줍니다. 이렇게 막 머리카락이 빠지기도 하는데 대의를 위해 소를 희생합시다. <laughs> 갑자기 머리가 빠져서 살짝 갑분싸였어요. 이렇게 머리를 빗어줄게요. 세워서도 빗어줘야 돼요. 엄청 잘 풀어지네요. <laughs> 근데 막 지금 육일돌들은 거의 물펌으로 머리를 스타일링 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브라이스 인형 커스텀 할 때가 있었는데 헤어를 와 진짜 안 펴지는 거예요. 그건 진짜 힘들었어. 머리를 할 때는 어떻게 하지? 위험하니까 이렇게 해서 어이구, 이쁘다. 아 뜨거워! 조심하세요. 아 너무 뜨거운데? 이렇게. 뭐 완전 너무 쉬운데요? 너무 쉽죠? 네, 이렇게 쉽지 않은 경우들이 좀 많아요. 그럴 때는 계속 반복해줘야 돼요. 뜨거운 물로 계속 머리를 해주는 과정을 반복해야 합니다. 좋아. 아, 잘 되고 있어요. 하고 물기를 살짝, 머리에 있는 물기를 살짝 털어줄게요. 이러고 머리를 말려야 됩니다. 이제 머리를 말릴 건데 헤드캡이 있는 게 제일 좋아요. 머리 말릴 때 얘가 딱 이렇게 얌전하게 이 부분을 딱 이렇게 말릴 수 있기 때문에 헤드캡이 있는 게 좋은데 없으면 만들어야죠. 이런 비닐 같은 거 있잖아요. 가위. 비닐 같은 거 중간에 잘라요. 그리고 테이프를 준비해요. 이제 이렇게 해서 딱 맞게 헤드캡을 만들면 됩니다. 짠! 헤드캡 완성! 헤드캡을 하면 확실히 빨리 안 말라요. 여기는 계속 습기가 차 있을 거 아니에요? 빨리 안 마르는데 그래도 그 모양이 딱 예쁘게 고정되게 말릴 수 있기 때문에 헤드캡을 씌워서 말리는 거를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짠! 이렇게 해서 말리면 헤어 커스텀 할 수 있는 상태가 딱 돼요. 이제 이렇게 해서 마르고 나면 그러고 나서 파마를 하고 싶으면 롤로 말거나 머리를 따서 뜨거운 물에 또 입수시켜서 그대로 풀지 말고 따은 상태로 말리고 풀어주면 파마 머리가 되고요. 앞머리도 나중에 다 마르고 나서 손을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네.